안녕하세요. 민우엄마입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가족에 관련한 한자를 한번 배워보고 또 이 한자를 활용한 일상회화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을 얘기하자면 보통 어떻게 구성되나요? 당연히 이제 부모님이랑 형제 자매가 위주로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부모님부터 볼게요. 네, 부모님 중국어로는 父母, 父母, 부모, 父, 父는 부, 무는 모. 네. 그러고 이제 보통 중국에서 이제 이력서나 그럴 때 가족을 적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 父를 아버지라고 적고요. 무에 이제 어머님의 성함을 적고 합니다. 네. 그리고 보통 이제 정식적인 어른들 앞에서 이제 부모님을 소개할 때는 보통 아버지는 父亲, 父亲, 어머니는 母亲, 母亲. 네, 아주 정식의 자리에서는 이렇게 소개하는데요. 하지만 대부분 일상회화에서는 그냥 아버지는 爸爸, 爸爸, 어머니는 妈妈, 妈妈 이렇게 부릅니다. 네. 다음에 알아볼 거는 형제 자매인데요. 형제 자매는 중국어로 兄弟姐妹이라고 합니다. 兄弟姐妹. 兄은 형이고요. 弟는 남동생, 姐는 언니, 누나, 妹는 여동생입니다. 자, 兄弟姐妹, 兄弟姐妹. 그리고 일상회화에서는 어떻게 얘기할까요? 형, 오빠를 똑같이 哥哥라고 합니다. 哥哥. 그리고 남동생은 弟弟, 弟弟. 누나, 언니는 똑같이 동일하게 姐姐,姐姐. 그리고 여동생은 妹妹,妹妹. 한번 다시 읽어드릴게요. 哥哥,哥哥,弟弟,弟弟, 姐姐,姐姐,妹妹,妹妹. 네. 그러면 이 한자들 보실 때 보시면 엄마 할 때, 어머니 할 때 마, 그리고 누나, 언니 할 때 姐, 그리고 여동생 할 때 妹. 이 글자를 보시면 다 특이한 점이 있죠. 네. 왼쪽에 동일합니다. 이 동일한 거는 뭘까요? 네. 이 글자는 앞전에 배웠는데 偏旁이라고 합니다. 偏旁. 이게 무슨偏旁일까요? 네. 다 여자입니다. 여자. 여자. 여자는 중국어로 女, 女. 네. 女는 여자인데요. 그러면 엄마, 어머니도 여자고요. 누나, 언니도 여자고요. 여동생도 여자겠죠? 근데 여자의 앞에 공통으로 이렇게 여자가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기억하면 좀 글자를 이제 외울 때 좀 더 쉽지 않을까 싶어서 알려드립니다. 가족에 관련한 이제 한자를 배워봤는데요. 그러면 이 한자들을 활용해서 회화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회화입니다. 가족 구성에 대한 질문을 주고받는 회화인데요. 네. 你家有几口人？你家有几口人？我家有五口人。我家有五口人。爸爸妈妈、姐姐、弟弟和我。你们家呢？你们家呢？我家有四口人。我家有四口人。爸爸妈妈、哥哥和我。爸爸妈妈、哥哥和我。 자, 여기서 家는 집이라는 뜻이고요. 家, 有는 있다. 이건 앞에 배운 글자입니다. 几는 얼마, 몇 개.
口人, 口人 여기서는 식구라는 뜻입니다. 식구. 그래서 你家有几口人 하면 너희 집에 몇 식구니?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我家有五口人. 우리 집은 다섯 식구가 있어요. 爸爸妈妈姐姐弟弟和我. 아버지, 어머니, 누나, 남동생, 그리고 나. 你们家呢？你们家呢？ 너희 집은요? 我家有四口人。我家有四口人。 우리 집은 네 식구입니다. 爸爸妈妈哥哥和我. 아버지, 어머니, 형, 그리고 나. 네. 이렇게 대화가 됐는데요. 이해하셨나요? 두 번째 회화입니다. 두 번째 회화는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서로 형제 자매가 어떻게 되는지, 형제가 있는지 물어보는 대화입니다. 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你有兄弟姐妹吗？你有兄弟姐妹吗？我没有，我家就我一个孩子。你呢？我没有，我家就我一个孩子。你呢？我有哥哥和妹妹。我有哥哥和妹妹。真羡慕你呀，真羡慕你呀。我很想有一个妹妹。我很想有一个妹妹。是的，妹妹很乖，很可爱。是的，妹妹很乖，很可爱。我可以介绍你们认识。我可以介绍你们认识。你有兄弟姐妹吗？ 형제 있어요? 我没有，없어요。我家就一个孩子。你呢？ 우리 집은 아이는 나뿐이야. 너는?
我有哥哥和妹妹. 나는 형이랑 여동생이 있어. 真羡慕你呀. 아, 너무 부럽다. 我很想有一个妹妹. 나도 여동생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是的，妹妹很乖，很可爱. 맞아, 여동생은 진짜 이쁘고 착해. 我可以介绍给你们认识。我可以介绍给你们认识。我可以介绍给你们认识. 소개해줄게. 소개해줄게. 자, 어때요? 오늘 배운 내용은 정말 일상회화에서 너무 많이 자주 나오는 주제이거든요. 새로운 친구를 만났거나 이제 새로 어떤 회사에 입사하거나 할 때 이제 가장 많이 친해지기 위해서 이제 주고받는 대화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족에 관련해서 묻는 주제는 이제 면접 볼 때도 많이 묻고 하거든요. 네, 꼭 잘 연습을 해서 많이 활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跟我一起学的关于家人的介绍，你学会了吗？我们下次再见。